지프에서만 16년 근무하고 있는 jeep탑훈 이성훈 선임팀장입니다. 오늘 출고해드릴 차량은 루비콘만의 간지와 포스가 느껴지고 뒤에 화물칸이 있어서 다양한 레저 활동이 가능한 지프 픽업트럭 글래디에이터 화이트입니다. 구매해주신 고객님께서는 jeep탑훈 유튜브 보시고 전라남도 장흥에 사시는 70대 후반의 법인회사 대표님이십니다. 그랜드 체로키를 타고 계신 고객님으로 재구매해 주셔서 추가 할인 받으셨고 연세 80에 가까운 어르신인데 더욱 놀라운 것은 이 픽업트럭을 아내 되시는 사모님과 따님이 주로 운행하실 거라 하셨습니다. 랭글러는 여성분들이 타시는 경우가 많이 있지만 글래디에이터는 여성이 타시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 지프 영업을 하고 있는 저로서도 깜짝 놀랐습니다. 또한 지금 현재 북미형 범퍼와 윈치를 장착하시고 지프 정품 전동 사이드 스텝을 장착하셨는데 앞으로 휠 타이어를 inch up 하시고 루프 텐트까지 설치하실 예정입니다. 작업비만 대략 2천만원가량 예상되는데요. 제 어머님 연배의 70대 사모님이 정말 지프의 멋을 제대로 아시는 분 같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색상에 멋진 북미형 범퍼 장착과 범퍼 안쪽으로 매립한 윈치까지 현재 모습만으로도 아주 강렬한 멋을 더하고 있습니다. 글래디에이터는 픽업트럭으로 법인 사업자나 개인 사업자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부가세 10% 환급을 받을 수 있고요. 3600cc 자동차 1년 세금은 약 100만원 가까이 되지만 글래디에이터는 28,500원에 연간 세금만 내시면 됩니다. 출고 고객님에게 아버님이라 부르는데 이 아버님에게 공식 프로모션과 지프 선임 팀장만의 비공식 프로모션을 더하고 재구매 혜택까지 더해서 전국 최저가 가격으로 출고해드렸습니다. 아버님은 12월 출시 예정인 5인승 그랜드체로키 short body를 구입하셔서 직접 타실 예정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버님이 그랜드체로키 short body를 구입하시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그럼 아주 멋진 글래디에이터 잠시 보시고 오시겠습니다. 글래디에이터의 전면부는 랭글러 루비콘과 거의 동일합니다. 다만 좌우 폭이 랭글러 루비콘에 비해서 약 4cm 정도 더 넓습니다. 또한 랭글러는 2.0 터보 엔진이지만 글래디에이터는 3600cc 자연흡기 방식의 6기통 엔진입니다. 전면부의 세븐슬롯 그릴과 원형 헤드램프는 지프의 고유 아이덴티티고요. 헤드램프, 데일라이트, 포그램프, 뒤쪽에 테일램프 모두 LED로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멋진 북미형 범퍼에도 6개의 주차 센서 장착되어져 있고요.
강철 스틸 재질의 후방 범퍼에도 4개의 주차 센서가 있어서 주차 시 차폭감을 빠르게 익힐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본넷은 가운데가 움푹 솟은 power dome 후드가 적용되어져 있고요. 좌우에 에어 벤트가 있어서 입체적이고 캐주얼한 디자인을 볼 수 있습니다. 전면 유리를 탈거하여 워셔액 노즐 위에 올릴 수 있습니다. 글래디에이터는 루비콘 기반이기 때문에 본넷 좌우에 멋진 루비콘 데칼 확인할 수 있고요. 전면 유리 상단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과 풀 스피드 전방 충돌 방지장치 센서가 있습니다. 글래디에이터의 전장 길이는 5m 60으로 아주 긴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어서 주행 안정감이 아주 뛰어나며, 측면부는 앞 범퍼, 앞 휀더, 뒤 휀더, 그리고 roof, hardtop 모두 블랙으로 적용되어져 있어서 화이트와 블랙의 투톤감을 보여주고 산뜻하고 멋진 외관 모습입니다. 17인치 휠에 머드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275 75R17로 대략 31.5인치 정도 되고요. 휠은 메탈릭 그레이로 남성적인 머드 타이어와 접목되어 더욱 멋스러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래디에이터는 폭스 쇼바가 적용되어서 부드러운 승차감과 오프로드 시 최고의 주행 안정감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원래 글래디에이터 측면 하단에는 락 레일이 있어서 오프로드 시 skid 역할을 해주고 있지만 고객님께서는 AS가 가능한 지프 공식 전동 사이드 스텝을 장착하셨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과 열선 기능 적용되어져 있고요. 키를 넣고 돌리는 아날로그 방식의 주유캡 볼 수 있습니다. 기역자 모양의 블랙 hardtop도 탈거가 가능하여 시원한 off-roading 만끽할 수 있습니다. 글래디에이터의 커버는 3단 접이식 가죽 커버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고요. 좌우의 레버를 사용하여 오픈 및 잠금을 할 수 있습니다. 가로로 직사각형의 후면부 상단에 아주 큰 트렁크 개폐 손잡이와 중앙에 아주 큰 지프 엠블렘, 그 밑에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고요. 뒷범퍼는 강철 스틸 재질로 차량을 보호해줍니다. 글래디에이터의 스페어 타이어는 적재함 하단에 위치하고 있고요. 적재함 최대 적재 용량은 300kg입니다. 실내는 랭글러 루비콘과 동일하게 레드 컬러의 대시보드와 블랙 가죽 시트로 적용되어져 있고요. 산뜻하고 캐주얼한 느낌을 볼 수 있습니다. 글래디에이터의 실내 모든 기능들은 랭글러 루비콘과 동일하고요. 글래디에이터 2열 시트 모습인데요. 이렇게 시트 바닥을 들어 올리면 under storage가 나오는데 긴 물건 수납이 가능하고 탈착이 가능하여 휴대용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등받이를 이렇게 앞으로 젖히시면 글래디에이터 전용 블루투스 스피커 단자가 있습니다. 뒷자리 후면에는 옆으로 여는 수동 윈도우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지프차만 타시는 아버님과 가족분들에게 이성훈 팀장이 해드린 서비스 간단하게 보시면 광을 유지시켜주는 고급 유리막 코팅, 도어 엣지와 도어 컵의 생활보호 필름 PPF 작업, 하체의 부식을 방지해주는 고급 undercoating 서비스, 숏 안테나 장착, 네 군데 도어 안쪽에 스크래치 방지를 위해서 door sill guard 장착, 간단한 물건 수납할 수 있는 포켓 주머니 장착, 썬팅은 열차단과 자외선 차단이 가능한 글라스 틴트 펜더로 시공 완료 도와드렸습니다. 또한 많은 출고용품 트렁크 한가득 준비해서 고객님에게 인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오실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조금 부족한 설명을 드리게 되었는데 jeep탑훈 채널에 글래디에이터 영상들이 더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글래디에이터는 공식 프로모션과 지프 선임팀장의 비공식 프로모션을 추가하여 최고의 혜택 드릴 수 있고요. 언제든 부담 갖지 마시고 상단 배너로 문의 주십시오. 항상 친절하고 고객님에게 딱 맞는 견적 컨설팅까지, 또 타고 계신 중고차까지 최고의 가격으로 판매 도와드리겠습니다. 지프에서 16년 경력으로 출고 후에도 고객님과 꾸준한 관계 유지하여 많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멋진 남성적 멋을 자랑하면서 화이트의 산뜻하고 깔끔한 느낌의 글래디에이터 화이트 출고기 영상 찍어보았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jeep탑훈 이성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